지금 이 남향 세대가 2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북향 세대는 2억 초반대도 있으니까 좀 저렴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동 9개 층, 총 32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전세대가 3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양 막바지 현장이라서 대부분의 세대가 분양이 완료됐고 지금 딱 5세대만 남아있고요. 할인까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전부 다 2억 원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가. 그래서 인천에서 합리적인 분양가에 도시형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적합한 매물이기도 해요. 간략하게 입지 조건도 말씀을 드리면 가까운 역으로 모래내 시장역이 위치해 있는데요. 버스 이용하시면 도보 이동시간 포함해서 약 13분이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인천 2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면서 간석 오거리역도 버스 타시면 16분 정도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천 2호선과 동시에 인천 1호선까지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치원이 도보로 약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도 100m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우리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생활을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현장이고요. 주차는 지상 1층과 지하 1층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주차에 대한 부담도 전혀 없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총 4칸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하단부 띄움 시공도 상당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문은 불투명 유리라서 현관에서 내부가 보이지 않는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일단 거실부터 살펴볼 텐데요. 거실이 면적도 상당히 시원시원하면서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남향이에요. 그래서 채광도 굉장히 좋은데 오늘 밖에 온도가 굉장히 춥거든요. 근데 지금 내부에는 햇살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따스한 온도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남향 세대가 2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북향 세대는 2억 초반대도 있으니까 좀 저렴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일단 바닥은 뭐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까지 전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근데 색감 자체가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쪽 벽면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을 살펴보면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거실에서 주방까지 쭉 이어져 있는 게 굉장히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메인 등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사이드 쪽으로 간접등이랑 직부등까지 다채로운 조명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창가 쪽 천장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벽면은 여기도 밋밋하지 않게 템바보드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근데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깔끔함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포인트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한쪽에는 월 패드를 비롯해서 온도 조절기와 각종 조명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밝은 채광이 들어오는 거실 옆쪽으로 첫 번째 방이 있어요. 여기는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를 해 있는 공간이고요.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세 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널찍한 내부 면적을 보유한 공간이고요. 거실이랑 방향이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밝은 채광이 들어오는 부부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부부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면서 조명이 여기도 다채롭습니다. 메인 조명 LED로 설치가 되어 있고 간접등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밝은 채광이 들어오는 창문 맞은편 쪽으로는 서브 욕실도 있어요. 근데 여기 서브 욕실이 시설은 좀 이따 볼 메인 욕실에 비해서는 간소화가 되어 있는데 면적 자체가 엄청 좁은 느낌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바닥은 화려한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타일 색상이 좀 밝아요. 그래서 화사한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휴지걸이 상단 선반형으로 되어 있고요. 변기 위쪽으로 수납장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반다리 세면대랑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거울이랑 한 개의 코너 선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해 있는 첫 번째 방 안방 맞은편 쪽으로는 바로 메인 욕실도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변기랑 세면대 위쪽으로 선반이 있고요. 거울은 와이드한 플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샤워 공간은 아예 샤워 부스로 공간 분리 확실하게 되어 있는데요. 내부를 살펴보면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레인 샤워기를 비롯해서 한 개의 코너 선반, 서브 욕실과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 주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방 싱크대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바깥쪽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큼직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크기가 진짜 큽니다. 그리고 싱크대보다 단차가 낮기 때문에 일반 의자로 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냉장고는 이쪽에 비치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싱크볼 위쪽으로는 식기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을 비롯해서 자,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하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파세코 제품의 chimney 후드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과 하부장 색감이 달라요. 그래서 밋밋하지가 않고, 제가 아까 거실 천장이 굉장히 시원시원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방도 마찬가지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일관성 있는 인테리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주방 옆쪽으로는 두 번째 방 있습니다. 여기도 면적 괜찮아요. 개인 침실로 활용을 하시기에 상당히 적합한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듯한 구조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를 하시기에 굉장히 수월할 것 같고요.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침대 놓고 만약에 책상을 놓는다라고 하시면 여유 공간은 제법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자녀분들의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두 번째 방이었고요. 그 옆으로 오늘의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바로 보도록 할 텐데요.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내부 면적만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용도실 쪽에도 창문이 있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으니까 양창형 느낌이 나는 개방감 좋은 세 번째 방이고요. 자, 다용도실도 바로 한번 볼 텐데 내부를 살펴보면 건물 구조상 살짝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앞쪽, 이쪽은 폭이 제법 됩니다. 그래서 답답한 느낌은 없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우수한 채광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건조대 하나 설치해서 세탁물 자연 건조를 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수전이랑 콘센트 있으니까 세탁기 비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층고도 높아요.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하시기에도 충분합니다. 안쪽에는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완강기를 비롯해서 이쪽에는 이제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짐들 보관하는 창고 겸용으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